영과 마음은 생각한 것이 곧 행위가 됩니다. 영계는 생각실상의 세계입니다. 영계에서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만 생각했던 것이 실제로 행한 것으로 나타나 모두 알게 됩니다. 서로 관용과 화평과 용납과 위함과 섬김과 사랑과 모심과 희생으로 가르쳐줘야 성자께서 더욱 함께하시어 화평하게 됩니다. 그 심정과 행실 그대로 자기 영이 변화되니 심각성을 알고 고쳐야 됩니다. 우리 마음이 성자의 마음과 닮을수록 귀히 보시고 그를 비싼 사람으로 보십니다. 성자를 많이 닮을수록 빛나고 천국도 더 좋은 천국으로 가고 세상에서도 더 크게 대합니다. 성자의 선한 마음과 행실을 닮을수록 더욱 사랑해 주십니다. 욱하고 혈기내고 화내는 가인의 성격을 닮지 말고 성자의 선한 마음을 닮아야 되겠습니다. 성자는 그 마음이 누구를 닮았는지 형상과 모양을 보시고 좌우로 쪼개내십니다. 자기 마음을 하늘나라의 형체로 만들기 힘들지만 꼭 하늘나라의 형체로 만들고 고쳐야 됩니다. 성격 고치면 자기가 편합니다. 욱하는 마음을 품고 말하면 상대가 다 압니다. 겸손하게 화평과 사랑과 공의로 처음 만난 사람에게 조심해서 말하듯 해야 됩니다. 화평과 긍휼로 입에 꿀을 바른 것 같이 부드럽게 말을 잘해야 됩니다. 휴거에는 신부의 선한 마음과 착한 마음이 꼭 필요합니다. 고로 자기 마음을 꼭 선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매일 욱하는 마음과 화내고 분내는 성질을 본인이 꺾고 짓밟으며 육성을 없애야 됩니다. 꿈에 자기가 죽어서 바싹 마른 시체가 되는 꿈 계시를 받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자기가 죽은 시체로 보이는 꿈은 자기 육성이 완전히 죽었다는 계시입니다. 웃으면서 맞고 웃으면서 보내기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선하게 말하고 행해야 되겠습니다. 형제들이 욱하고 화나서 하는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좋은 것만 받아들이고 나쁜 것은 버려도 됩니다. 화를 내면서 말하면 교육이 안 됩니다. 욱하다가 운명이 좌우됩니다. 욱하다가 사고를 내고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됩니다. 욱하다가 지옥도 갑니다. 자기 마음의 상태대로 영이 변화되어 영이 거하는 영계의 위치가 결정됩니다.
형제들을 욱하고 대하면 형제들만 그같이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형제 편에 서 있는 나 성자도 그같이 대하는 것이다. 나의 진정한 신부가 되려면 욱하는 근성을 버리고 온전하고 착한 마음을 가져라. 사탄은 욱하는 분노의 근본자다. 나의 신부가 사탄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 나 성자가 말씀의 검으로 수술해야 되지 않겠느냐. 욱하는 것과 육성을 못 버리면 구원받았어도 더 좋은 일에 참여하지 못하니 고쳐라. 하늘 앞에만 잘하려고 하지 말고 너희 형제에게도 잘하여라. 유대 민족은 하나님께는 잘했으나 형제들에게는 욱하고 막 대했다. 욱하는 마음으로 형제를 대하다가 평소 행위대로 형제 가운데 보낸 나사렛 예수를 욱하는 혈기와 분노로 막 대했다. 고로 운명이 뒤바뀌게 되었다. 거의 다 고쳤으니 끝에 바늘같이 날카로운 것과 창끝과 칼끝과 같은 욱하는 마음과 행위를 고치면 된다. 그래야 너희가 민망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너희를 평안으로 인도해 준다. 너희 가운데 나 성자가 서 있다는 것을 의식하고 말하기 바란다.